국정원이 얘기한 것도 저는 너무 의미심장하다고 봅니다. 이제는 보고 이렇게 이렇게 지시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어떤 지시냐 하면은요, 야 끌어내라오 해가지고 그냥 처형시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군인들을 어떻게 장악해라. 정말 이건 권력에서만 있을 수 있는데, 엄마인 이설주를 어떻게 대해야 되고, 북한의 3대 세습 과정을 보면 정말 폭압적이고 절대적인 권력자가 통치를 해왔지 않습니까? 국정원이 중요한 언급을 했습니다. 국회 정보위 얘기하면서 이제 국정에 관여하는 이런 언급을 하는 단계로까지 접어들고 있다 이랬거든요. 우리는 13살 아이 이러니까 좀 우습게 보죠. 근데 저는 사실 요즘 우리 TV 채널을 이렇게 돌리면서도 13살이 정말 어릴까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뭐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보니까 13살짜리 초등생이 나와서 트로트 가수로서 이렇게 경연을 벌이는데, 기성 가수들하고 체격이나 노래를 부르는 이런 기술이나 또 심지어 거기에 담아나는 애절한 감정까지 거기 심사를 보는 기성 가수들, 베테랑 가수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잖아요. 북한이 그 정도 차원을 넘어서 북한의 권력 유지를 위해 가지고 정말 이미지를 어른스럽게 만들고 어떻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보면 13살 무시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국정원이 얘기한 것도 저는 너무 의미심장하다고 봅니다. 그냥 단지 아버지를 따라다니는 단계가 아니라 이제는 보고 이렇게 이렇게 지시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어떤 지시냐 하면은요, 본인이 직접 아버지의 어떤 그런 방향성도 없이 자기가 뭐 불쑥불쑥 던지는 게 아니라 이런 거죠. 군수공업 공장에 가서 김정은이 엉망이라 그러면서 이렇게 화를 내고 이래가지고 뭐 부총리를 잘라라 이렇게 했으면 김주애가 거기다 넌지시 한마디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우리 아버지 국무위원장 동지께서 원수님이 이렇게 화를 내게 된 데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를 해가지고 저한테도 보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조치하시오. 양승호 부총리뿐만 아니라 공장 지배인이나 여기도 다 책임이 있는 여부를 해가지고 조치를 하시오. 이렇게 해서 김주애가 그 보고를 받아가지고 아버지한테 보고를 하는 거죠. 아버지가 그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우리 딸 제대로구나, 너 아빠의 아주 그 마음에 쏙 든다. 이거 북한의 소위 말하는 김일성 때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후계자 이런 과정에 보면요, 그런 스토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상당수는 조작되거나 좀 부풀려졌을 수도 있지만 대개의 서사는 그런 방식으로 가게 된다는 말씀이죠. 김정은 입장에서는 앞으로 10년을 볼 겁니다. 김주애가 23살 정도 이제 성인이 되고 후계 수업도 10년 남짓 이렇게 받아서 모든 것을 이제 자기가 성인으로서 독자적으로 알아서 할 수 있는 권력 장악에 대한 이런 것도 조금 어느 정도 확고해질 수 있는, 김정은은 살 때 얼떨결에 권력을 넘겨받았지만 사실 김주애는 23살이라도 조금 더 오랜 수업 기간을 가지면 안정적으로 권력을 넘겨받고 통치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김정은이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김정은은 자기가 갖고 있는 통치 노하우 중에서 아주 세밀하고 핵심적이고 영양가 있는 부분을 자기 딸 주애한테 온전히 다 넘겨줄 겁니다. 그 중에 제일 핵심적인 거는 간부들을 다루는 법이겠죠. 나이 많은 간부들을 어떻게 다뤄라, 그런 거지 않습니까? 김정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했습니까? 집권하자마자 노 간부들 숙청했잖아요. 자기가 회의 주재하는데 앉아서 꾸벅꾸벅 졸고 있다? 야, 끌어내라오 해가지고 그냥 처형시켰지 않습니까? 그 다음부터 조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죠. 그 다음에 군인들을 어떻게 장악해라 이런 거 있죠. 군인들은 사실 승진과 보직으로 휘어잡으면 되거든요. 그 노하우가 있을 겁니다. 김정은이 집권 초에 어떻게 했습니까? 해군 부대 가가지고 해군 장군들 다 제독들 옷 벗겨보고 수영복 입고 나오라 그런 다음에 배 나오고 뭐 이런 장군들이 뭐 활동 안 하니까 그랬겠죠. 당장 어떻게 했습니까? 야, 바다에 전부 뛰어들어라. 수영을 시켰어요. 그리고 자기는 모터보트 타고 쓱 거기 따라가면서 수영 누가 제대로 하나 안 하나 봐가지고 수영 못하는 사람 다 탈락시켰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을 일단 잡아가는 거를 가르칠 거고요. 그 다음에 조직을 장악하는 거를 가르칠 겁니다. 노동당 조직 지도부는 어떤 핵심 부서니까 거기에서 조직 인사 이런 거 다 하니까 어떻게 한다는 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보겠죠. 정보라든가 첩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장악해자가 올라오느냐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국제 정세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정보를 받아서 어떤 참모가 유능하고 이러니까 누구는 계속 써라, 누구는 아웃시켜라, 이런 것들을 노하우를 가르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정말 이건 권력에서만 있을 수 있는데 엄마인 이설주를 어떻게 대해야 되고, 그 다음에 김정은 입장에서 같은 형인 김정철과 또 김여정을 어떻게 대하라는 이런 세밀한 부분이 다 아마 향후 수업에서, 후계자 수업에서 다뤄질 것 같습니다. 김정은의 후계 세습 부분이 김주애로 이제 안착이 되고 내정 단계를 넘어서 확정 단계로 가게 되면 사실 그 과정에서는 김한솔은 물론이고 김여정이나 뭐 김정철이나 뭐 누구든지 거기에 개입한다는 게 어렵죠. 북한의 3대 세습 과정을 보면 정말 폭압적이고 절대적인 권력자가 그 선대의 어떤 지명을 받았다는 거, 그게 결국은 핏줄이지만 그런 권위를 인정받아가지고 통치를 해왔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로 봐서는 어처구니 없는 거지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김정은 입장에서는 김주애에게 그런 권위를 주고 또 그거를 보호하고 다른 위해 요소를 없애고 이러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구도 거기에 도전하기는 어렵죠. 그런데 만약에 김주애로의 권력 이양 부분에 차질이 생기거나 거기에 대해서 북한의 주민들이라든가 엘리트층의 반발이 생긴다거나, 또 김정은이고 김주애고 다 싫다 하면서 북한의 청년들이 네팔이나 이란처럼 어떤 경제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거, 식량난이라든가 이런 걸 들고 일어난다. 이렇게 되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죠. 그렇게 되면 김한솔의 틈이 조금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최근 이란 사태에서도 보면 이란의 알리 하메네이 절대 권력자가 뭐 해외로 망명한다 이런 설이 있고 몇만 명이 죽었다는 유혈 시위 사태가 있는 이 상황에서 47년 전에 이슬람 혁명으로 미국으로 망명하고 쫓겨났던 팔레비 왕의 아들인 팔레비 전 왕세자가 지금 이란 국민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내잖아요. 용기를 내라, 일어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저는 그 상황을 보면서 아, 만약에 북한에서 일정한 요건이 갖춰진다면 김한솔이 저런 팔레비 전 왕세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날이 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김정은도 사실 동향을 쫓기 버거운데 13살짜리 딸 동향까지 이제 쫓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은 사실 우리가 북한 후계 문제에 대해서 뭘 그렇게 민감하게 생각하냐, 김주애가 무슨 명품 시계를 했니, 주머니에 손을 넣었느니 안 넣었느니 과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비판적으로 말씀하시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김정은이 권력을 넘겨받는 그 시점으로 우리가 돌아가 보면 북한의 후계자, 다음 권력자가 누가 되느냐가 남북관계라든가 한반도 상황 이런 데 미치는 영향이 너무너무 지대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김정은이 지금 왜 어린 김주애를 후계자로 내세우려고 저렇게 하고 있고, 그동안에 그냥 딸바보 아빠의 어떤 딸자랑 수준이었는데 갑자기 막 그게 공개활동의 빈도가 높아지더니 이제는 우리 정보기관까지도 내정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판단할 정도로 속도를 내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불러올 파장을 이제 저희는 걱정을 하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김주애로 권력이 넘어간다고 하는 것은요, 한반도에서 어떻게 보면 북한의 대남 적대, 대남 차단 이런 것들, 또 우리 사회에서 통일에 대한 어떤 열망이나 동력이 식어가는 거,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올해 이제 분단 거의 80년을 맞았는데 분단 100년 그 이상으로 분단이 자칫 영구화되는 거 아니냐. 남북이 이러다간 정말 요즘 뭐 많은 분들이 우려합니다만 딴 국가처럼 같은 민족이 이제 헤어져서 사는 이게 그냥 당연시되는 이런 상태가 오는 것 아니냐. 이런 차원에서 북한의 4대 세습 권력을 우리가 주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주애가 후계로 뭐 내정되고 확정이 된다는 거는 북한 사회가 민주화되고 개방되고 북한 주민들이 억압에서 벗어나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서 적어도 배고픔은 면하고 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박탈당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김정은 체제에서 어떤 식으로든지 결론이 나고 종식이 된다거나 민중 봉기가 일어난다거나 민주화의 물길이 평양에 상륙한다거나 해서 변화가 일어난다면 그건 다른 기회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김정은의 4대 세습 이 시도가 성공하고 해가지고 이 체제로 북한이 계속 간다면 북한 주민들은 정말 인터넷 한번 접해볼 수 없는 암흑천지에서 전기가 하루에 뭐 한두 시간 들어오는 그런 낙후된 북한의 상황 속에서 주민들이 정말 도탄에 빠져서 북한 세습도 4대에 걸쳐 이루어지지만 거기에 살고 있는 주민들도 헤어날 수 없는 굴레 속에서 3대, 4대를 살아야 된다는 것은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점에서 저희가 사실 북한을 보고 관측하고 여러분들께 분석을 전해드리는 건 그 핵심은 뭐냐면 북한의 변화에 주목하는 겁니다. 혹시나 저기에 어떤 변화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또 그 변화를 촉진시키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점에서 주목을 하는데요. 북한의 4대 세습은 그 가운데서도 가장 촉각을 곤두세우고 두 눈을 부릅뜨고 봐야 하는 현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